잘 봐, 안 닿다고.
네?
아니, 왜 죽은 거야?
뭐야, 왜, 왜 나갔어?
아!
<laughs> 뭐야, 게임 자체를 나가버렸어?
아! 게임을 꺼버렸어. 아! 아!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좋아요. 우리 함께 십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백앤아 백현.
백앤아 아름이에요.
와, 아름아, 오늘은 할 게 뭐야?
오늘은 점프맵을 해볼 건데 그냥 점프맵이 아니야.
그럼
협동 점프맵이라는 걸 해볼 거야.
협동?
어어어.
너랑 내가 망해버렸다.
어, 협동하면 백앤아지.
안녕 친구들, 다음에 봐.
안돼 오빠.
와우! 해보자 한번.
어, 오빠가 저기로 가봐. 자, 내가 이렇게 딱 누르면 어, 발판 생겼지?
오, 오 뭐야? 오, 생겼어 생겼어 생겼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어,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오호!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재밌는데?
어, 어, 여긴 내가 오빠가 안 보여. 자, 지나갔어?
어! 어!
자, 두 번째, 세 번째,
어! 어! 어, 야, 이거 약간 좀.
네 번째.
네 번째! 어, 네 번째!
아, 통과, 통과.
됐다!
여기서 나 어떡해?
생겼어?
어, 생겼어, 생겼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밟았어?
어, 밟았어, 밟았어. 어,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걸?
자, 이쪽으로. 어, 뭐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뭐야!
아니, 왜 죽었어?
왜 두 번째 거 왜 안 눌러?
아, 진짜!
아, 몇 번째 거 누른 거야? 아, 정말.
아니, 안 눌렀으면 가지 말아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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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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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았어. 와, 이렇게 하는 거.
자, 어, 됐다. 열렸어, 아름아, 일로와. 여기 또 발판 밟아볼게.
어, 그럼 내게 생기네.
어, 거기 생기네.
자, 그 다음 내가 이렇게 꾹 누르면, 어, 오!
어, 이렇게. 오, 야.
짠짠짠짠짠짠.
짜자잔, 짜잔. 우리, 우리 같은 점프맵 고수한테는 죽기가 쉽지 않지.
이야! 응. 자, 뚝딱뚝딱 알지?
어, 뚝딱, 뚝딱, 뚝!
어, 뚝! 딱!
딱! 뚝!
딱!
뚝!
딱!
뚝!
<laughs> 딱!
뚝!
깍두기?
김치!
맛있다?
고구마!
김치?
맛있다!
세상에?
뭐?
조합!
어!
와, 한눈 팔지 마. 좀 있으면 다 도착이야. 와! 또, 야!
자! 자!
와!
야!
와! 뭐 하는 거야? 어, 내가 누르면? 아, 와, 됐다.
오케이! 왔다!
아, 설마 이게 내 머리를 밟고 여기 올라가 봐.
어. 그런 거라고? 오, 그럴듯한데?
그치? 아, 오빠 나 갇혔어. 아, 됐다, 됐다.
어. 내가 여기를 딱 눌러주면은 저기가 생겨.
어, 그렇네.
어.
용암을 이렇게 지나서 나도 이걸 눌러주면, 어, 생겼어.
쇼! 오!
자, 위로 올라가.
자.
문을 열어라.
열렸니?
아니, 그거 눌러야 돼.
뭘 눌러?
초록색이면 눌러야 될걸?
누르는 게 없는데?
클릭해.
없다고!
<laughs> 아니, 마우스로 클릭하라고.
아하.
<laughs> 아니.
오빠가 이번에 될게. 너가 올라가.
어, 그래, 콜.
따집, 따집.
아, 아, 아파라.
좋았어.
어, 어.
간다. 이렇게 따라다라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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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다라다따.
따다따, 따다라다따, 따따, 오!
오호! 그러면 나도 좋았어.
와!
머리 대 아름아. 자! 후!
아, 이번에 내가 올라가야지.
어허.
투명 발판이 있는데 그냥 점프로 넘어갈 수 있는데?
네?
아, 저기 거, 저기 생긴다, 저기.
어디 어디? 아, 이거 이거.
그, 어, 거기, 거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밟으면은 어, 좋았어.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밟으면은 이렇게 돼서 어, 좋아요.
와! 아, 눌렀습니다.
와. 짜잔. 너도 나와. 자, 이건 뭐지? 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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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어?
오케이. 이렇게 간다.
준비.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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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짜잔!
짜잔.
어.
아름아, 네가 이제 해줘야 되나 봐.
자.
뚠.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여기가 생겨. 기다려. 아! 기다리라고 했잖아!
아, 기다렸어!
<laughs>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자, 가.
됐어?
빨리, 아름아.
어, 됐어, 됐어.
오케이. 가자. 또, 또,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laughs> 그 다음 오빠?
자, 됐어. 밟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 통과했어.
어허.
자!
자, 밟았어.
어, 이 상태로만 가면은 순식간에 성공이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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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호호호. 자, 됐어, 오빠?
어, 됐어, 됐어. 밟았어.
으아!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야.
됐어, 됐어. 밟았어.
야, 나, 나도 밟았어.
오케이. 됐어. 밟았어.
와, 우리 협동심이 좀 늘었어.
어, 그래, 맞아. 자, 밟았어.
어, 나도 밟았어.
헛, 헛. 됐어. 밟았어.
호잇.
오케이. 어우, 떨어졌어.
뭐라고?
에헤헤, 야, 씨. 다시 해야 돼.
아, 난 여기에서 바로 갈 수 있어, 이렇게.
못 가요. 자, 됐다!
됐어?
어.
와! 와, 눌렀어, 눌렀어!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다음 스테이지. 넌 밑에 층으로 내려가야지.
아, 알겠어. 어, 여기 용암이다.
어, 용암이다. 이런 거는 뭐 쉽게 그냥 점프하면 되지.
어, 이거 눌렀는데?
어, 나 나갔어.
어, 나도, 와!
어, 됐어? 어, 아름아, 나 여기 위에 있어.
어! 오! 초록색 버-, 버튼을 누르면?
어, 저쪽이 열리는구나. 오, 오, 오.
뭐야, 왜 어려워?
아니?
문 열었어?
어, 열었어, 열었어. 너가 여기서 이제 용암을 밟으면 터쳐버릴 거야.
아! 어! 어, 야!
야, 야.
내가 여기에서 용암을 밟으면 오빠가 용암으로 변한다.
너가 이제 마지막으로 열어주면 될 것 같아.
어, 열었어! 뭐야, 여기.
아, 여기 두 개구나. 어.
어, 됐다, 됐다. 오!
잠깐만.
우와!
됐어!
우와!
와!
빨리 세이브해, 세이브!
어! 세이브, 세이브!
내가 먼저 가볼게.
어?
얍, 얍. 아, 뭐야! 아!
뭐야, 이거에 어떻게 밟아서 죽을 수가 있는 것인가?
과연 오빠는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당연하지. 이런 건 겁나 쉽거든. 어.
아, <laughs> 나의 점프 실력을 무시하지 마라. 와, 왔다! 대박.
어, 문이 열렸어?
오! 어, 오빠도 빨리 와.
다 왔다.
와, 도착!
다 왔다. 어.
이번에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잘 봐라.
어?
드래곤 썬더를 보여주마.
그래. 야! 자, 나처럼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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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떨지 말고 이렇게 가란 말이지.
어, 좋아. 오, 좋아.
좋았어, 이렇게. 전혀 떨 필요가 없어요.
어, 좋아, 좋아. 오, 좋아.
어! 어!
오, 너 겁나 잘한다.
어, 당연하지.
어,
나 요즘 좀 늘었어.
너 겁나 잘하는데?
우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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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그때 너무 신났었어.
아, 아름이는 거기 살아. 나는 갈 거야.
간다고? 여기 문 누가 열어줘?
어, 혼자 열 수 있을 거야. 아, 두 명이 같이 와야 열 수 있는 건가 보네.
와!
와, 와, 왔다.
왔다! 여긴 뭐지? 어? 어, 아, 아, 빠져든다.
으, 으, 줄어드는 모래야.
엥?
왜? 아, 뭐해!
아, 나 아까 거기 눌렀어! 얍!
얍.
얍!
좋았어. 이거는 정말 점프하면서 아주 좋은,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점프맵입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한번 꼭
진짜 화딱지 나서
절교하기.
십상입니다. 야, 뭐야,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몰라. 이거 언제 끝나?
엄청 기네.
나 앞에 못 보겠어.
다 왔다!
오빠!
오!
오! 아, 이건 또 뭐지?
이건 뭐지? 이거 되게 쉬워 보이는데?
이건 그냥 가... 그러게.
딴다라단다라단단단단단. 오, 이거 계단 뭐지?
계단?
아!
뭐야?
이거,
왜? 어렵지 않아요!
오호! 왔다, 왔다.
와!
그냥 막 점프해, 아름아.
알겠어. 왜 오빠가 막 점프하라 그랬다.
어. 오.
오! 빨리 밟아! 오빠 빨리 밟아! 뭐 하는 거야! 와!
난 신이다.
뭐요? 아, 오빠 봐봐.
꼈어!
나 걸, 이렇게 닿아도 안 죽어.
어? 그럼 다시 뛰어와봐, 이쪽으로. 어, 뭐야? 아니, 뭐야?
<laughs> 내가 눌러주는 대로 따라오도록.
예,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셋, 넷.
뭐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와, 쉽다, 쉽다.
아, 쉽다, 쉬워. 너가 먼저 그걸 눌러줘.
어, 알겠어. 자, 딴, 딴, 딴.
자, 자, 빨리 저거 밟아!
밟았어!
자, 밟아!
이번에도 틀리면 끝장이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리게 변해?
끝장이야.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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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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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어, 좋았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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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밟았어!
아니, 왜 안 밟어? 어, 아.
오, 아주 이지해요.
어, 이지.
<laughs> 그쵸?
자.
아주 이지.
아, 이지란 말 하지 말라고!
아! <laughs> 와!
자, 다 왔다. 빨리, 파란 색깔, 파란 색깔 계속 밟아, 밟아, 밟아.
보라색깔, 보라색깔.
어, 보라 색깔, 밟아, 밟아.
어, 여기는 미로인가 봐.
뭐야? 뭐, 어이?
어?
이거, 벽 닿으면 죽네?
아, 그렇네. 내가 밟아줘.
아니, 지금 안 닿았어! 잘 봐, 안 닿았다고!
네?
아니, 왜 죽은 거야?
<laughs>
<laughs>
뭐야? 왜, 왜 나갔어?
아!
<laughs> 뭐야, 게임 자체를 나가버렸어?
아! 게임을 꺼버렸어! 아! 아! 점프.
점프.
오케이, 왔어.
간다.
어, 가.
어, 통과.
통과. 자, 두 번째.
통과. 어, 점점 좁아지고 있어.
어! 세 번째.
통과. 아, 왜 이렇게 좁아?
네 번째.
어, 통과.
다섯 번째. 오케이, 마지막. 죽었습니다.
어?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왜 죽은 거야?
간다.
어, 잘 가.
극세사로 하고 있어. 어, 맞다. 마지막이다.
아, 여기도 이거야? 용암은 이제 껌이지.
그렇지.
중간에서 만나.
어, 아름아!
아주 쉽. 어? 어, 오빠! 뭐야? 거울인가?
자.
뭐야, 이거 언제 끝나?
오케이, 왔다. 끝인가?
뭐야?
가자! 어, 아름아!
와, 뭐야? 이게 어디야? 어디로 가는 거야?
끝인가 봐, 일로와!
빨리.
우와!
뭐야, 뭐 있어? 어. 바로 눈앞에!
가자!
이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다 왔다! 지옥의 점프맵을 해보았어.
지금까지 한 점프맵 중에 제일 어려웠어.
아, 우리는 다음에도 즐거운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